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올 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전역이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지겠고 낮 동안에도 영하 일 도에서 이 도에 머물면서 세밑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올 겨울 들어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경북 동해안 전역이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졌고요. 낮 동안 하늘 표정은 맑겠지만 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이 도에 머물면서 올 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외출 시에는 옷차림 든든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내일까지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로 대설 경보가 내려졌고요. 강풍 예비특보도 발표됐습니다. 오늘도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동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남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바닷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주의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하늘 표정은 맑겠습니다. 낮 기온 울진 이 도, 영덕과 경주가 영하 일 도, 포항이 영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리고 눈이 오겠습니다. 낮 기온 울릉도 일 도, 독도 이 도입니다. 동해 앞바다는 맑겠고 동해 먼바다로는 구름 많고 가끔 눈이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에는 오늘보다 기온이 다소 오르겠지만 추위는 계속되겠고요. 새해에도 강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지금껏 해수욕장은 여름 한철 정해진 개장 기간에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내년부터는 사계절 내내 해수욕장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섬 주민들의 여객선 차량 운임 지원도 확대됩니다. 새해부터 달라지는 해양수산 관련 제도를 이규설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해수욕장이라고 하면 태양이 이글거리는 바닷가를 떠올립니다. 지금껏 해수욕장은 이처럼 한여름에만 개장했지만 내년부터는 한겨울에도 해수욕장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추운 겨울에 누가 해수욕장을 이용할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요즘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장비가 좋아지면서 바닷가에선 한겨울에 수트를 껴입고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포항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되게 인기 있는, 겨울에는 인기 있는 그런 포인트로 꼽힙니다.
법을 바꾼 또 다른 이유는 현행법상 지정해수욕장에는 개장 기간에만 입수가 가능하고 폐장 후 해수욕장에 들어가 수영이나 레저 행위를 하는 것은 불법으로 과태료 처분 대상입니다. 북극곰 수영대회나 겨울 서핑이 각광받는 시대인데 현행법이 국민 정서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시민 모두가 해수욕장을 사계절 내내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섬 주민들의 여객선 차량 운임 지원도 확대됩니다. 현재는 운임의 이십 퍼센트를 일괄 지원하지만 내년부터는 천 씨씨 미만 경차는 오십 퍼센트, 천육백 씨씨 미만은 삼십 퍼센트, 그 외 차량은 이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것으로 제도가 변경됩니다.
내년부터 도서면 차량 운임 지원 비율이 확대되므로 울릉 주민들의 생활 여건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굴비와 생굴에 대한 수산물 이력제가 의무화되고 불법어업 근절 신고 포상금이 최고 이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
이천십구 년 첫 해돋이는 독도가 가장 빠른 오전 일곱 시 이십육 분, 포항 호미곶은 일곱 시 삼십이 분에 볼 수 있습니다. 한국천문연구원은 천문우주 지식정보 홈페이지에 오는 삼십일 일 해넘이 시각과 내년 일월 일일 해돋이 시각을 정리해 발표했습니다. 내년 우리나라 첫 일출은 독도가 오전 일곱 시 이십육 분, 울산 간절곶은 일곱 시 삼십일 분, 포항 호미곶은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리콜 대상이 돼 안전점검을 받은 비엠더블유 차량에서 주행 중 연기가 나는 일이 포항에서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큰 화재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지난 팔월 서울에서도 같은 모델 차량에서 비슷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박상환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오전 한 시쯤 대구 포항고속도로 포항 방향 서포항 아이씨 인근에서 강모 씨가 몰던 비엠더블유 지티 차량에서 검은 연기가 치솟았습니다. 운전자는 곧바로 갓길에 차를 세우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강 씨는 크루즈 기능을 이용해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던 중 내리막길에서 갑자기 속도가 줄면서 백미러로 연기가 보였다며 당시 계기판에는 구동장치 이상을 알리는 메시지가 떴다고 말했습니다. 다행히 큰 화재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검은 연기는 십오 분가량 지속해서 나오다 잦아들었습니다. 사고가 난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 모델로 비엠더블유 화재 사태 당시 리콜 대상이었으며 지난 팔월 서울 광진구에서도 동일 모델 차량에서 비슷한 사고가 났습니다. 피해 차주는 지난 십일월 안전진단을 받았지만 사고가 난 겁니다. 국토교통부가 최근 비엠더블유 리콜 대상 전체 차량에 흡기 다기관 추가 리콜을 명령한 가운데 국토부는 포항으로 연구원을 파견해 이번 사고에 대한 정확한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
울릉 일주도로 미개통 구간인 울릉읍 저동리에서 북면 천부리에 이르는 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이 오늘 새벽 영 시부터 개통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미 개통한 일주도로 구간을 다시 돌아가야 해 차로 구십 분이 걸렸지만 미개통 구간이 뚫림에 따라 저동에서 천부리까지 십 분 만에 오갈 수 있게 됐습니다. 울릉 일주도로는 지난 천구백육십삼 년 사업계획이 확정돼 이천일 년 기존 사십 킬로미터 구간이 개통됐고 십 년 뒤 해안절벽으로 이루어진 나머지 난공사 구간이 착공돼 사업계획 오십오 년 만에 완공됐습니다. 경북도와 울릉군은 기존 개통 구간 가운데 노폭이 좁고 낙석과 산사태, 너울성 파도, 상습 결빙 등으로 통행이 불편한 이십일 킬로미터 구간에 대해서도 개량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면허 운전 차량에 뛰어들어 고의로 사고를 낸 뒤 거액의 합의금을 뜯어온 자해공갈단이 붙잡혔습니다. 면허가 취소되면 교통공단에서 교육을 받아야 하는데 이때 차를 몰고 온 무면허 운전자들이 표적이 됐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지나가는 차량 뒷부분에 일부러 몸을 부딪힌 뒤 크게 넘어집니다. 땅 위를 이리저리 구르던 남성은 다리를 절뚝거리며 운전자의 부축을 받습니다. 경찰에 구속된 서른 살 A씨 등 세 명은 도로교통공단 주변을 서성이며 가짜 사고를 낼 범행 대상을 물색한 뒤 역할을 나눠서 미행까지 했습니다. 면허가 취소돼 공단에 교육을 받으러 오면서까지 차량을 가져오는 무면허 운전자가 적지 않다는 점을 노린 겁니다.
무조건 구속감이니 뭐 당신 어떻게 되는지 아냐 뭐 내 자체를 이거 경찰에 신고를 해가지고 확 해볼까 그냥 막 이제 이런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좋게 하려면 빨리 뭐 결정을 내라고 난리를 쳐서.
구미, 포항, 원주 등 전국 네 군데 도로교통공단 교육장 주변에서 열네 명의 무면허 운전자가 일억 원을 뜯겼습니다. 사고 순간 자해공갈을 직감했지만 무면허 운전이 들통날까 두려워 단 한 명의 피해자도 신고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동종 전과로 처벌받은 전력을 확인하고 추가 범행 여부를 추궁 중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
포항시는 어제 백사십삼 명에 대한 승진 인사를 내년 일월 일일자로 단행했습니다. 사 급 승진 신임 인사자는 정경원 자치행정국장, 도성현 의회 사무국장, 최규진 농업기술센터 소장, 정철영 맑은물 사업본부장 등 네 명입니다. 또 육 급에서 오 급 승진자는 열여섯 명, 육 급 이하 승진자는 백이십삼 명입니다. 안동의 한 장애인 보장기 제조업체가 중소벤처기업부의 백년 가게에 선정됐습니다. 백년 가게는 백 년의 전통을 이어갈 성장 잠재력 있는 소상인을 발굴해 존속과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책으로 올 들어 경북 지역에는 모두 세 개 업체가 지정됐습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의수족과 보조기 등 장애인 보장기구를 제작 판매하는 안동 동아의료보조기가 중소벤처기업부의 백년가게에 선정돼 현판이 걸렸습니다. 이 업체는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개업한 이후 장애인 보장기구 분야에만 한 우물을 판 지역의 소기업입니다. 업체 대표인 예순다섯 살 이수영 씨는 천구백칠십일 년 고등학교를 졸업할 당시 하반신 마비로 거동이 불편한 모친을 위해 대구의 한 의료기 업체와 인연을 맺은 것을 시작으로 장애인 보장기구 제조에 입문하게 됐습니다.
장애인들 불편한 부분을 해드리면은 또 거기에 대한 보람도 많이 느끼게 되고 또 하고 가신 분들이 또 뭐 고맙다는 인사도 또 많이 하시게 되고 이러니까 또 제대로 긍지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천직이라고 자꾸 가지게 되는 거죠.
백년가게는 삼십 년 이상 명맥을 유지하면서 고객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도소매업소나 음식점 등을 대상으로 우수성과 성장 가능성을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맞춤형 컨설팅이나 소상공인 정책자금 지원 금리 우대 등을 활용하여서 소상공인들이 백 년 동안 자, 사업을 번창할 수 있도록.
십 년째 한국의지보조기협회 부회장과 경북재활협회 이사를 맡는 등 장애인을 위한 활동에 힘쓰고 있는 이 대표에 이어 아들 현성 씨도 대를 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백년가게 선정을 된 것을 계기로 아버님 뜻을 이어받아 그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좀 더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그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동아의료기기는 당초 안동초등학교 앞에 있다가 목성동으로 옮겨 오랫동안 운영했지만 종교타운 건설에 밀려 이곳 안동 서부초등학교 앞으로 이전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올해 선정한 백년가게는 모두 여든한 곳, 경북에는 경주와 영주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백 년 이상 대를 이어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과 지역민들의 성원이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
경북교육청이 내년 도내 학교에 냉난방기 전기요금 삼백이십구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전기요금을 학교 운영비에 포함해 지원하다 보니 다른 사업비에 밀리는 경우가 있었는데 내년부턴 별도의 추가 사업비 형태로 지원됩니다. 규모도 올해 일선 학교가 실제 사용한 요금보다 십 퍼센트 늘려 전기요금 부담 때문에 찜통교실, 냉골교실을 방치하는 일이 없게 했습니다. 디지비금융이 새 은행장을 정하기 위한 절차에 착수하면서 구 개월째 공석이던 대구은행장 선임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새 은행장 선임까지 사십 일이 걸리는데 이 기간 직무대행을 맡을 임원도 임명됐습니다. 양관희 기자입니다.
대구은행장 직무대행에 김윤국 부행장보가 임명됐습니다. 김윤국 부행장보는 천구백팔십팔 년 대구은행에 입사해 최근까지 리스크관리본부장을 맡아왔습니다. 은행장 직무대행과 함께 은행가 지주임원 다섯 명도 선임됐습니다. 조직 개편도 이뤄졌습니다. 내부감사 책임자직을 임원급으로 새로 만들고 검사부 안에 정도 경영팀을 만들었습니다.
최근 수성구청 펀드 손실 보전 등 온갖 비리로 얼룩졌던 디지비그룹 상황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임원 인사와 조직 개편과는 별개로 새 은행장을 뽑기 위한 절차도 시작됐습니다. 디지비 금융지주는 자회사 최고 경영자 후보 추천위원회를 열고 은행장 조건을 정했습니다. 새 은행장 후보는 디지비 금융그룹에서 최근 삼 년 안에 퇴임한 임원이나 지주와 은행 현직 임원으로 정했습니다. 금융권 임원 경력을 오 년 이상에서 삼 년 이상으로 하는 등 애초 지배구조 개선안보다 조건을 낮췄습니다. 디지비 금융지주는 내년 이월 삼일 전까지 새로운 은행장을 선임해야 합니다. 디지비 금융지주는 도덕성과 윤리성을 기본으로 다양하게 능력을 검증해 은행장을 뽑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관입니다.
택시업계의 요금 조정 요구에 따라 경북도가 실시한 택시요금 인상안 검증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르면 현행 이천팔백 원인 기본요금은 사백 원에서 육백 원 인상되고 이후 운임도 백삼십구 미터당 백 원에서 기본 요금에 따라 조정됩니다. 경북도는 향후 택시요금 조정안을 확정하면 도내 시군이 자체 심의를 거쳐 인상 여부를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송년기획 순서입니다. 포스코에서는 올해 창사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민주노총 산하의 금속노조가 출범했습니다. 하지만 사측의 노조 탄압 정황이 드러나고 노조 간부 해고 사태가 터지면서 시작부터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지난 구월 민주노총 산하 금속노조 포스코지회가 역사적인 출범을 선언했습니다. 노조는 포스코의 무노조 경영은 투명한 경영 관리도 건강한 직장 문화도 만들지 못했다며 노조를 기업 발전의 동반자로 인정해 대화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정권 교체 때마다 반복되는 비리와 방만한 경영, 권위주의적이고 폐쇄적인 조직 문화는 반드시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포항이나 광양의 그 시의 경제라든지 시민사회와 함께 하지 않고 그 정권 유지를 위한, 그 자리 유지를 위한 이제 그 정치인들에게 상당히 많이 둘러싸여서 그런 비리가 많았죠. 그래서 직원들이 뭐 그런 부분에 상당히 많이 분노를 했습니다.
특히 포스코 노조 출범은 협력사와 연관사 등 철강공단 업체들의 노조 설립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노동조합을 사실상 불인정했던 이러한 경영들이 어, 이제는 더 이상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다는 의미를 가져준 매우 큰 사건이죠.
하지만 노조 출범 일주일 만에 사측의 노조 파괴 시나리오 의혹이 터진 가운데 노조는 회사를 검찰에 고소하고 회사는 노조 간부 해고로 맞서면서 극한 노사 갈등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노동계는 물론이고 지역 정치권과 시민사회는 잇따라 기자회견을 열고 포스코의 시대착오적인 노조 탄압을 규탄했습니다.
시대착오적인 형태, 형태에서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고, 이것이 지역민들뿐만 아니라 국민들에게도 대단한 실망감을 준, 주고 있지 않느냐.
포스코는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노조가 설립됐지만 회사의 방해로 삼 년 만에 유명무실해졌고 이후 노경협의회가 역할을 대신해 사실상 창사 이래 오십 년간 무노조 경영을 해왔습니다. 포스코는 혹여라도 아직 노조를 통제 대상으로 보고 있는 건 아닌지 자문해보고 이제는 기업의 경쟁력으로까지 평가되는 수평적 노사관계 회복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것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
포항시가 감사원에서 실시한 이천십팔 년 자체 감사활동 사 년 연속 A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자체 감사활동과 부패방지 시책 추진 두 개 분야 스물네 개 지표에 대해 심사했습니다. 포항시는 감사의 질을 높이기 위해 시민 명예청렴 감사관을 참여시켰으며 모범 사례도 적극 발굴해 경북 스물세 개 시군 대상 감사활동 평가에서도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말로만 국제공항이라는 소리를 듣던 대구국제공항이 달라졌습니다. 항공 노선이 많이 늘면서 올해 이용객이 처음으로 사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문제는 폭증하고 있는 수요에 맞게 공항 시설도 따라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윤태호 기자입니다.
일본 가고시마에서 출발해 대구공항에 도착한 마스 다마키 씨가 올해 대구공항 사백만 번째 이용객이 됐습니다.
とてもびっくりしてしましたけど、とても嬉しいです。えテグには初めて、旅行に初めて来ました。
대구공항 이용객은 이천십사 년부터 전년 대비 오십만 명씩 증가하다가 이천십칠 년에는 백만 명이 늘었습니다. 올 연말에는 사백오만 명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간 이용객이 사백만 명을 넘은 것은 천구백육십일 년 민간공항으로 문을 연 이후 처음입니다. 국내선은 평균 이백만 명에 머문 반면에 국제선 승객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고작 두 개뿐이던 국제 노선이 지난해 열세 개로 늘었고 올해는 여덟 개 나라 스무 개 노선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개항 이후 처음으로 국제선 승객이 국내선을 앞지른 신기록도 올해 세웠습니다. 대구공항이 이용객 사백만 명 시대를 맞았지만 시설은 수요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최대 수용 인원 삼백칠십만 명은 이미 넘었습니다. 출국장과 출입국 심사대, 보안 검색대 등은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여객기가 뜨고 내리는 활주로와 계류장도 부족하고 협소해 확장이 시급합니다.
탑승교, 주기장을 확충하고 또 여객분들께서 많은 불편을 느끼시는 격리대합실을 확충하는 등 여객 불편사항을 지속적으로 해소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공항 출입문까지 올 수 있는 대중교통과 주차장 확충도 해결해야 할 숙제입니다. 수요에 맞게 시설을 갖추려면 육칠백억 원 정도가 들 것으로 한국공항공사는 추산합니다. 문제는 공항 이전입니다. 공항을 이전하게 된다면 투입한 비용을 날릴 수밖에 없다는 점이 시설 투자를 하는데 큰 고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
수도권 대학에 진학한 포항 출신 대학생들을 위해 건립한 포항학사가 일월 십육일까지 내년도 입사생을 모집합니다. 입사 자격은 부모나 학생이 일 년 이상 포항시에 거주해야 하며 학업 성적 삼십 퍼센트와 생활 정도 칠십 퍼센트 배점으로 사회적 배려자나 국가유공자, 다가정 자녀 등에게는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서울시 동대문구에 있는 재경 포항학사의 모집 인원은 백사십오 명으로 월 이용료는 십구만 원입니다.
오늘 올 겨울 들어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경북 동해안 전역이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졌고요. 낮 동안 하늘 표정은 맑겠지만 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이 도에 머물면서 올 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외출 시에는 옷차림 든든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내일까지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로 대설 경보가 내려졌고요. 강풍 예비특보도 발표됐습니다. 오늘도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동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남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바닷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주의보가 이어지는 가운데 하늘 표정은 맑겠습니다. 낮 기온 울진 이 도, 영덕과 경주가 영하 일 도, 포항이 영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리고 눈이 오겠습니다. 낮 기온 울릉도 일 도, 독도 이 도입니다. 동해 앞바다는 맑겠고 동해 먼바다로는 구름 많고 가끔 눈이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에는 오늘보다 기온이 다소 오르겠지만 추위는 계속되겠고요. 새해에도 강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